은혜 갚은 개. 수상 작가들의 우리 옛 이야기 은혜 갚은 개. 글 한정아, 그림 박건 선생님입니다. 옛날 옛날 어느 마을에 한 선비가 살았어요. 선비는 부지런히 글 공부를 했지만 과거 시험을 볼 때마다 번번이 떨어졌어요. 다른 일은 하지 않고 글 공부만 하다 보니 선비의 집은 무척이나 가난했답니다. 날마다 아이들이 밥 달라고 징글대는 소리, 아내가 투덜대는 소리, 홀 어머니가 끙끙대는 소리가 끊이질 않았지요. 그래도 선비는 손에서 책을 놓지 않았어요. 어느 해 여름 아주 심한 가뭄이 들었어요. 논밭의 곡식들은 바작바작 말라 죽고 물가의 고기들은 버석버석 말라 죽었어요. 먹을 것이라고는 찾아보기 힘들었지요. 아이고 서방님, 글만 읽지 말고 어디 가서 보리쌀이라도 좀 구해보소. 선비는 아내의 눈물 지는 소리에 마지못해 집을 나섰어요. 하지만 어디로 가야 할지 막막하기만 했지요. 그래, 이웃마을 박초시에게 가보면 되겠구나. 그 친구라면 틀림없이 보리쌀을 끄어줄 거야. 박초시는 어릴 적부터 함께 글 공부를 한 친구였어요. 하지만 선비는 박초시에게 보리쌀은커녕 냉수 한 잔 못 얻어먹고 쫓겨나고 말았어요. 이보게, 내게 어찌 이럴 수가 있나? 선비가 대문을 두드리며 애걸 했지만 굳게 닫힌 문은 다시 열릴 줄 몰랐어요. 선비는 속이 상해 어깨를 축 늘어뜨린 채 터덜터덜 걷고 있었어요. 그런데 수풀 속에서 무슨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선비는 조심스럽게 수풀 속을 살펴보았어요. 강아지 한 마리가 수풀 속에서 오들오들 떨고 있었지요. 선비는 강아지를 품에 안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아이고, 사람 먹을 밥도 없는데 강아지를 데려오시다니요. 아내가 잔소리를 해댔어요. 하지만 선비는 강아지에게 누룽이라는 이름도 붙여주고 집도 지어주었어요. 그날 이후 누룽이는 선비가 가는 곳이면 어디든지 따라다녔어요. 장에 가도 졸졸졸, 뒷간에 가도 졸졸졸. 하하하하, 자네는 그림자를 하나 더 달고 다니는구먼. 사람들이 누룽이를 선비의 그림자라고 말할 정도였지요. 그러던 어느 날의 일이었어요. 선비가 한양의 과거를 보러 집을 나서는데 누룽이가 냉큼 뒤를 쫓았어요. 이 녀석아, 한양은 아주 먼 곳이란다. 나 혼자 다녀올 거야. 선비가 그렇게 말해도 누룽이는 계속 선비의 뒤를 졸졸 따라왔어요. 허허허, 내 녀석 고집을 누가 당하겠느냐. 좋다, 같이 가자. 신이 난 누룽이는 꼬리를 흔들며 앞장서 달렸어요. 한참 길을 가던 선비는 지쳤는지 주막 안으로 들어갔어요. 이보시오, 여기 마실 것 좀 갖다 주시오. 선비는 포찜을 풀어놓고 술을 마시기 시작했지요. 한 잔, 두 잔, 석 잔. 선비는 날이 저물도록 술을 마셨어요. 얘가 탄 누룽이만 옷자락을 잡아당겼다가 집신을 물었다가 마당을 뱅글뱅글 맴돌았지요. 위축 위축 비틀비틀. 술에 취한 선비는 겨우 발걸음을 떼었어요. 누렁아, 어째서 한양 가는 길이 이토록 꼬불꼬불한 것이냐? 선비는 풀밭에 털썩 주저앉아 버리고 말았지요. 누렁이가 선비를 향해 킁킁킁 짖어댔지만 선비는 꼼짝도 하지 않았어요. 어느새 선비는 드르렁 드르렁 깊은 잠에 빠져버렸어요. 바로 그때였어요. 불이야! 불이야! 어디선가 사람들이 다급한 소리가 들려왔어요. 탁탁 따닥탁 탁탁탁. 산불이 난 거예요. 누렁이는 있는 힘껏 선비의 옷자락을 잡아당겼어요. 하지만 선비는 꼼짝도 하지 않았었죠.
불길은 금세 선비가 누워있는 곳까지 번졌어요. 콩콩 콩콩콩콩. 누렁이가 있는 힘껏 짖어보았지만 선비는 일어나지 않았어요. 주위를 두리번거리던 누렁이는 냇가로 달려가 물속으로 풍덩 뛰어들었어요. 그리고는 온몸이 흠뻑 젖은 채 선비가 있는 곳으로 달려와 불길이 번지고 있는 풀밭 위를 마구 뒹굴었어요. 칙, 칙 조금씩 불이 꺼지기 시작했어요. 냇가로 갔다가 풀밭으로 달려와 뒹굴기를 수백 번. 누렁이는 온몸을 불에 대어 움직일 기운조차 없었어요. 그래도 쉬지 않고 물을 묻혀와 불을 껐어요. 누렁이 덕분에 선비가 누워있던 풀밭은 무서운 불길을 피해갈 수 있었지요. 한참 후 눈을 뜬 선비는 깜짝 놀랐어요. 누렁아, 누렁아. 주변의 풀과 나무들은 새카맣게 다 있었고 누렁이는 온몸이 시커멓게 그을린 채 죽어 있었어요. 아, 누렁아, 네가 나를 살리고 죽었구나. 선비는 누렁이를 끌어안고 서럽게 울었어요. <laughs> 누렁아. 선비는 누렁이를 양지 바른 곳에 묻어주고 자기가 가지고 다니던 지팡이를 꽂아두었어요. 이듬해 봄, 지팡이에서 삭이 돋기 시작하더니 잎이 무성한 아름드리 느티나무가 됐어요. 은혜를 갚은 개가 나무로 다시 태어난 모양이군. 사람들은 개를 뜻하는 오자에 나무 숫자를 써서 그 나무에 오수라는 이름을 붙여 주었어요. 지금도 오수는 해마다 푸른 잎사귀를 피우고 있지요. 이 이야기는 고려 때의 학자 최자가 쓴 보안짐에 실려 있답니다. 지금도 전라북도 임실의 오수마을에는 기념비가 있고 오수라는 나무가 있으며 어견제라는 제사를 지내고 있답니다. 안녕.